이렇게 멋진, 음, 오, 선인장들이, 와, 음, 아, 여기, 여기, 여기는 블랙이네요, 블랙. 와, 다 블랙 화분에, 아, 요렇게 선인장들이 제가 좋아하는 금황환. 아, 너무 예쁘다. 음, 와, 자태양이 요렇게 너무 멋있게. 아, 진짜 식물원이네요, 식물원. 음. 와, 선인장 진짜 예쁘다.
전형적인 선인장 모양이야.
어, 선인장 봐, 너무 예쁘다. 와, 처음에, 어, 선인장.
보면 내가 내가 여기다 꽃이라고 꽃이라고.
음, 너무 예쁘다. 그죠? 와, 난이 한창이네요. 난농원. 어,
천년밖에 안 돼.
음.
찾아주셔서 고마워요.
네, 안녕하세요. 아, 여기, 아, 그러네. 천 원짜리 다육이 파는 데인데, 어, 금도 있다. 아, 요거, 음, 지금, 언성인가? 십자성인가? 아, 얘네들 십자성 같네요. 십자성. 어, 와, 십자성 금인데 천 원이에요. 십자성 금인데 천 원이고, 아, 여기도 금이 있네요. 네, 곰발바닥 닮은 웅동자. 와, 얘도 한 포트에 천 원이에요. 금, 금 아이들인데, 어, 이거 보세요. 어, 너무 예쁘다. 요런 아이들 천 원이네요. 어, 와, 자구도 엄청 나오는데, 사실 조그만한 아이긴 하지만 금인데, 네, 천 원이에요.
그리고 요 아이도 십자선 금인데 요 아이도 천 원이에요. 음, 천 원짜리 아이들. 여기 있는 아이들은 요렇게 천 원짜리 있네요. 여기 이제 대부분 거의 다 식물 파는 데가 많은데 여기 신라 난농원이라고 저도 블로그 보고 여기 왔는데 여기는 다육이를 좀 많이 하고 계시네요. 아, 구경해 보겠습니다. 음, 여기는 이제 분에 있는 아이들인데 천대전송도 이렇게 있고, 음, 방울복랑도 있고, 아, 여기는 이제 화분에 심겨져서 이 아이들은 오천 원에, 오천 원이에요. 아, 이렇게 우주목을 선인장하고, 아, 이렇게 또 세트로 이렇게 심어놨네요. 아, 요렇게 해도 너무 예쁘다. 예쁘게 심어놨어요. 아, 어머, 음, 예쁘다. 아, 오, 얘 웨스트 레인보우인가? 와, 예쁘다. 여기는 요렇게 화분에다가 심어져서, 음, 어, 팔천 원, 만 원, 요렇게. 어, 요 라울은 만 오천 원이네요. 음, 와, 이런 애들도 너무 괜찮다. 음, 오천 원이에요. 와, 엄청 큰데? 엄청 크다. 음, 너무 예쁜데? 음, 여기 밑에 있는 애들은 다 천 원이에요? 여기 밑에 있는 애들은 다 천 원이에요? 아, 요렇게 밑에 있는 애들은 다 천 원이래요.
자, 여기는 다른 매장인데 여기 있는 아이들은 다 삼천 원이네요. 이렇게, 어, 거의 다 뭐 난이나 이런 식물들이 많은데 곳곳에 이렇게 다육이 파는 매장들이 가끔 하나씩 있습니다. 이렇게 선인장도 있고요. 요, 저, 이건 저는 높이단 하나 살 건데 목대도 되게 굵고 너무 괜찮은데 얘 삼천 원이네요. 인터넷으로 사도 이천오백 원, 삼천 원인데 여기 직접 배송비 없이 요 정도 삼천 원으로 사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 음, 요런 아이들도 다 있어요. 음, 음, 음. 선인장도 많네요. 와, 대박. 와, 와, 대형 선인장 장난 아니다. 음, 여기는, 여기는 다 천 원짜리, 천 원짜리 다육이 파는 곳이에요. 어, 다 그 미니미니한 아이들이긴 한데, 어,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네요. 음,
선인장 얘 죽었다고 이거 한 개 사달라 해서 이거 한 개 사달라고.
음.
이거 빨갛게 인공 만든 선인장 있잖아.
자, 여기, 오, 예, 좀 더 크다. 청옥도 있고. 음. 여기는 아이들은 다 천 원. 오, 여기는 천 원짜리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 양재 오시면 여기는 대일식물원이네요. 여기에는 천 원짜리 꽃바구니네요. 완전. 아, 음. 이런 꽃들은 와, 삼천 원. 와. 음. 어머. 와, 너무 예쁘다. 마르고데스. 와, 이런 애들 삼천 원이고. 음. 아, 너무 예쁘다. 어머, 이 꽃기린인데 진짜, 아, 색깔 너무 예쁘다. 와, 꽃기린. 꽃 보세요. 음, 얘네 다 삼천 원인가 봐요. 음, 예쁘다. 음, 삼천 원 아이들. 와, 노블. 음, 아잘리아. 아, 정말 꽃향기가 너무 좋네요. 음.